아, 여러분들 오랜만에 나 이게 땡겼어. 백순대 볶음. 아, 여러분들 백순대 볶음. 향기 장난 아니야. 아, 좀 먹읍시다 여러분. 야, 이게 백순대는 이 소스 장이 또 이게 생명이거든. 여기다가 딱 찍어서 먹어줘야 돼. 여러분들 메리 크리스마스. 난 크리스마스에 순대볶음 먹는다. <laughs> 크리스마스는 순대볶음이지. 음? 음? 와, 미쳤다. 너무 맛있어. 아, 깻잎에 한번 싸 먹어볼까요? 깻잎에 딱 싸가지고 한번 먹어보자. 아, 이게 장맛이 아주 좋네. 응? 장맛이 기가 막혀. 아, 곱창 맛도 기가 막히고 예술이야. 이렇게 쌈을 딱 싸서. 아, 크리스마스는 순대지. 저 일단 한잔 할까요, 여러분? 복분자도 이거 빙탄복으로 시켰어. 아, 이거 저온 숙성 탄산 복분자술. 아, 이거 한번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야, 이거 복분자 때깔 봐라. 어? 여러분들, 아, 올해도 여러분들 덕분에, 아, 이거 좀 여러분들한테 좀 한마디 하고 마실게요. 올해도 정말 진짜, 아, 지금 뭐 온 국민이, 뭐 비제들 뿐만 아니라 온 국민들이 다 코로나 때문에 힘들어 하잖아요. 저도 뭐 해외 여행하는 컨텐츠 BJ로서 타격이 엄청 큽니다. 엄청 커요. 아, 그런데도 불구하고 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이렇게 또 대상 후보에 올라가고 또 이 시상식에 초대를 받고, 이건 다 여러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이건 다 여러분들 덕분이에요. 올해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말 하고 싶고요. 어떤 일이 있든 제 옆에서 이렇게 저와 함께 항상 해주시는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진짜. 아까 그 또 수상하시는 분들 보니까 이 명예의 레전드상 10년 이상 된 분들 받으시던데 저도 저 상은 꼭 받도록 하겠습니다. 대상은 제가 확답은 못 드리겠어요. 왜냐하면 워낙 또 이게 쟁쟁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근데 저 명예 레전드상 저거는 무조건 타겠습니다. <laughs> 그때까지 여러분들 함께 하시죠. Cheers, brother! 아, 한잔 하시죠. Cheers.
너무 맛있어. 얘 너무 맛있는데? 좋은 숙성. 아, 빙탄복 맛 너무 괜찮다. 와우! 아, 전 솔직히 올해 이렇게 시상식에 초대받을 줄도 몰랐어요, 솔직히. 왜냐하면 이게 이 워낙 쟁쟁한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전 솔직히 대상 후보에도 못 올라갈 줄 알았어요. 근데 대상 후보에 내가 올라간 걸 딱 보고 와, 난 이것만으로도 난 너무 만족해. 너무 기분이 좋아. 내년에는 정말 만약에 내년에 진짜 좀 더 백신이 또 보강이 되고 그 다음에 오미크론 자체가 이제 게임 체인저가 돼가지고 모두 이제 코로나 사태가 어느 정도 풀린다. 전 세계가 이런 바이러스 사태에서 풀린다. 그러면 진짜 제 원래 하는 본업, 내가 제일 자신 있는, 그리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해외 여행 방송, 해외 미녀들과 노는 방송. 아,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리세요. 진짜 해외 방송은 대륙남이다. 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코로나가 풀리면 정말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리고 여러분들 뿐만 아니라 제가 원하는 그런 방송이잖아요. 정말 해외를 돌아다니면서 다양한 경험을 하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많은 친구들을 사귀고 다양한 경험을 쌓아가는 그런 방송. 아, 난 그게 제일 좋거든요, 솔직히. 정말 진짜 내가 살아있는 것 같고. 아, 진짜. 아, 이제 좀 배부르다. 한 병 더 까? Let's do this. 오, 뭐야. 쪽지까지 적어서 보냈는데? 느린 마을이 고객님의 멋진 크리스마스를 응원합니다. Thank you. 이건 느린 마을에서 시킨 거예요. 느린 마을 양조장. 느린 마을 양조장에 안주랑 이런 것들이 다 아주 맛이 괜찮아요. 프랜차이즈인데 말 그대로 양조장이랑 술집 같이 하는 데거든요. 시상식 왜 안 갔냐고요? 안 간 게 아니라 저는 온라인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예, 이 앞에 지금 저는 온라인으로 지금 제 얼굴이 저기 참여되고 있어요. 근데 진짜 약간 저도 아프리카 TV에 이렇게 한 7년 정도 이렇게 몸을 담고 있다 보니 이게 연말 시상식이 약간 좀, 아, 올해가 끝나는구나, 약간 이거의 신호인 것 같아. 진짜 언제부턴가는 약간 그렇게 됐어요. 그냥 크리스마스가 딱 되면서 이제 아프리카 TV 시상식이 있잖아요. 아프리카 시상식을 기점으로 그냥 딱 이거는 이제 아, 올해가 끝나는구나, 이걸 느끼는 것 같아요. 아, 난 올 한 해 물론 뭐 일 많았고 힘들었지만 그래도 진짜 열심히 했고 최선을 다했고 전 정말 재밌게 보냈습니다. 올 한 해 저는 나름 알차게 잘 보냈어요. 강릉에서 50일 있었던 게 와, 기억에 너무 남아. 그 다음에 속초, 대구, 그 다음에 그 전에 또 어디 갔었지? 통영거제. 맞다. 아, 통영거제. 통영거제도 좋았어. 아, 통영거제 좋았어. 그나저나 내 얼굴이 왜 이렇게 어둡게 나오지 뭔가?
와우. 어? 아, 이게 낫다. <laughs> 아, 이렇게 가자. 아, 뭔가 되게 뽀샤시하게 나온다. 오, 야, 이건 뭐야? <laughs> 이거 이러고 방송하자. 끝. 말씀드리려다가 어두워야 좀 날씬해 보인다고요? 아, 다시 어둡게 돌아갈까? 아, 근데 지금 뭐 그렇게 막 뚱뚱해 보이진 않잖아요. 지금도 괜찮잖아. 대상 못 받아서 아쉬웠지만 여러분들 진짜 그냥 뻥 안 치고 1도 안 아쉬워요. 아니, 해외여행이 컨텐츠인 BJ가 해외를 한 번도 안 나갔는데 대상은 무슨, 근데 대상 후보에 들어간 것만으로도 이거는 어마어마한 거야. 안 그래요? 아니, 해외여행 BJ가 해외를 한 번도 안 나갔어. 안 나갔다기보다는 못 나가고 있는 거죠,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런데 대상 후보에까지 이름이 올라왔어. 이거는 아유, 어마어마한 거예요, 여러분. Cheers. 한잔 하시죠. 진짜 내년에는 해외 방송 하는 거 보고 싶다 진짜. 아, 저는 하고 싶습니다. 아, 여러분들은 보고 싶죠? 저는 하고 싶어요. 아, 나 영어 이러다가 다 까먹는 거 아니야? 내년에 월드컵, 올림픽, 아시안게임, 대통령 선거, 지방선거 있다고요? 월드컵, 올림픽, 아시안게임, 대통령 선거, 지방선거. 아, 내년에 뭐 많다. <laughs> 유럽은 여행도 다니는데 왜 우리나라만 통제하는지. 여러분들 오늘 영국, 그냥 한국은 통제하니까 그나마 이 정도인 거야, 여러분들. 여러분들 유럽은 지금 통제를 별로 안 하고 있죠. 뭐 여행도 하게 하고 뭐 그냥 약간 좀 풀어주는 분위기죠. 오늘 여러분들 영국에 확진자 12만 명 나왔어요. 12만 명. 영국에서 확진자가 12만 명 나온다는 거는 대한민국에서 확진자가 1만 명 나오는 거랑 맞먹는 거예요. 아니, 10만 명 나오는 거랑 맞먹는 거야. 여러분들 만약에 대한민국에 확진자가 10만 명이 나와. 여러분들 괜찮아? 프랑스 오늘 9만 명. 와! 스페인 여러분들 7만 명, 이탈리아 4만 4천 명. 폭발이다. 대폭발이다. 와, 난리 났네. 아, 여러분들 조심하십시오. 한국도 이제 오미크론 퍼지기 시작했어요. 여러분들 한국도 지금 오미크론 퍼지기 시작했으니까 be careful, brother.